식품의약품안전처 바이오 하셨습니다.
최근 SK바이오사이언스, 아스트라제네카 그리고 보건복지부 간의 백신 생산 협력 의향서를 체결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그 빌 게이츠 서신을 통해서 아주 뜨겁게 화제가 되었고 또 우리 국민들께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또 많은 희망을 갖게 되었는데 그 점에 있어서도 감사하고 또 한편 축하드립니다. 방문 일정이 연기되었습니다. 지난번에 저희들 사정 때문에 한번 연기가 되어 있는데 그 일도 양해해 주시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들 방문을 허락해 주시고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완전 극복을 위해 백신과 치료제는 반드시 넘어야 할 산입니다. 저희 민주당과 정부는 기업이 신속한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큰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통과된 3차 추경 예산 가운데 450억 원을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의 신속한 개발을 위한 임상 지원에 쓰기로 했습니다. 민주당은 제품 개발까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지원해서 기업이 투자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백신 및 치료제 개발을 위한 산학연병의 역할을 모으기 위한 정부 차원의 지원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더 잘 되도록 저희들이 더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대한민국의 코로나 대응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신속한 백신 개발을 성공시켜서 세계의 보건 과제 대응에 앞장서는 코로나 방역 모범 국가로서의 위상을 뽐낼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과 정부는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려는 국내 기업을 꾸준하게 지원해서 하루라도 빨리 백신 개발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로나 백신 개발을 위한 과정에서 필요한 입법이나 어떤 정책들, 어떤 제안도 저희들 환영합니다. 현장에서 체감하는 문제를 말씀해 주시면 잘 수렴해서 정책과 예산에 반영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원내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대한민국과 전 세계가 국민 보건과 안전 그리고 경제 측면에서 정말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희 바이오사이언스 임직원들은 이 위중한 상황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고요. 대기업으로서 소명의식을 가지고 또 한편으로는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백신 개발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저희는 크게 세 가지 과제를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19의 안전한 백신을 가급적 신속하게 개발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투트랙 전략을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 그 자세한 내용은 브리핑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제는 코로나19를 생각을 해보면 이와 같은 계절성 전염병이 향후에 지속 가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는 향후에 있을지도 모르는 계절성 유행병에 대해서 백신 개발 플랫폼 테크놀로지를 현재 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게, 조금 더 신속하게 백신을 개발해야겠다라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K방역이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경제 상황이 안정돼 있고 우리 국민들이 일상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K방역의 성공을 기반으로 해서 K바이오의 성과를 생태계와 함께 꼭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저희의 세 번째 과제입니다. 오늘 의원님들께서 정말 어려운 걸음을 해주셨는데요. 의원님들의 고견을 잘 경청해서 저희의 이 세 가지 과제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표님과 의원님들의 방문이 저희 구성원들한테 큰 힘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많은 의원님들이 바쁘신 상황 속에서 저희 현장을 방문해 주셨다라는 그 자체가 이 백신 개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는 중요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다시 한번 대표님과 여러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스크 벗을까요? 예.
복권은 하트를 하시죠.
잠시만요. 네, 여기 보고 카메라 보고 활짝 한 번만 웃으면서 이거 한 번만 볼게요. 카메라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네, 중간 좀 하시고요. 한 번만 더 활짝 웃으면서 하나 둘.